하하, 어디 이동하고 계십니까? 아, 어디, 어디로 가십니까? 어이구, 아, 예. 아, 그쪽으로? 예. 박 목사님 안녕하세요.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? <laughs> 아이고. 날씨가 좋아서 오늘 나들이 하기 좋죠. 해가 뜨겁습니다, 오늘. 해가 뜨거워. 아, 벌써요? 아이고. 아, 흰색, 흰색보다 흰색이 더 관리하기가 힘들지 않아요? 관리하기가? 예. 아, 아하. 그렇죠. 좀 큰 차는 흰색이 둘 중 하나잖아요. 이게 완전히 고급 세단처럼 보이든지 아니면 그냥, 아, 그렇군요. 아,
약 백 킬로미터 전방에 구간 안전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
아,
도착속도 백십 킬로미터입니다.
아, 예, 예. 그렇죠.
성님, 일 킬로미터 앞 졸았구나양.
칼라풀하면 나중에 팔아먹을 때도 조금 애매하죠.
눈이 막 꼬마 점심 객게. 이기서 눈 헛설 붙였단 가게 말씀.
아, 한우집이죠? 맞아요. 한우집이요. 아, 가덕한우요?
인협 일 킬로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끝나수다.
아, 아, 맞아요. 거기
오백 미터 앞 오당보나 나도 헛설 졸았다 원.
잘 됩니다.
눈 헛설 붙였단 가게 없어.
거기는 뭐 주말